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과의 경기가 있는 날이고 지금 비가 억수로 많이 오기 때문에 수중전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현 씨도 한번 인사해 주시고. 네, 일단 저희는 경기장에 도착을 했고 오늘 그 전남과의 경기를 준비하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천안전 때 한번 비가 와서 그때 이겼었는데 오늘도 비가 오지만은 한번 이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또 저희 아부 쪽에서는 아주 특별한 특별한 분이 오시기 때문에 나중에 만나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 get it! 아이, 술 냄새.
술 냄새 나요?
일단 저희는 저번에 신상 소개했던 우비를 사러 갈 거고요. 뭐 저는 비가 와도 이제 뭐 맞고 하겠습니다. 아, 슈가. 오! 감사합니다. 아, 전남 팬 아니신가요?
아, 전남 팬 맞습니다.
<laughs> 전남 오늘 한판 재밌게 해봅시다.
네, 제 구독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일단 사러 가보겠습니다. 우비를 샀고요. 제가 내일 경기 지부에 <laughs> 보내야 되기 때문에 부장님께서 사달라고 해서 일단 샀습니다.
오늘 6연승 고 가는 거야.
<laughs> 준 한마디.
6연승 너무 떨려요.
떨려요.
오늘 6연승을 앞두고 있는데 이런 역사적인 순간에 제가 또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자, 일단 저는 오늘 6연승 뭐 할 것 같고, 다만 변수가 있다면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그 비로 인해서 뭐 뽀록거리라든지 <laughs> 그런 거를 좀 경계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그 전남의 에이스 선수, 그 선수가 유독 눈에 띄더라고요. 어쨌든 그 선수를 경계 잘하면은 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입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데뷔합니까?
네, 데뷔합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한번 자, 떡상 한번 갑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어제 승진이가 와서 파자마 파티를 했다던데.
12시 되면 기절해가지고.
아, 진짜?
뭘 봐, 이씨.
용이 아무리 용이라고 한들
나는 오늘 스코어 3대0 예상합니다.
그래도
하나만 넣을까? 두 개?
오늘은 이제 전남과의 대결이고요. 일단 저 멀리 전남 관객분들이 보이는데 아무래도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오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보니까 깃발이 지금 많이 생겨서 확실히 깃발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응원할 때 이제 비주얼적으로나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돈 같은 거 좀 생기면은 바로바로 현질하겠습니다. 깃발에. 송유사 특집으로 제가 한번 내보냈었는데.
네.
반응이 예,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케이, 좋아.
앞으로 머리를 길지 말라는, 절대 머리를 길지 말라는 메시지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고동민 선수 계신 김에 누가 <laughs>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여쭤볼까?
머리가 다른데 지금 보니까.
<laughs>
난 5만 주고 했는데 얼마 주고 했지? 고동민 선수 댓글로 남겨주세요. 머리 얼마 주고 했는지.
물어보면 대답할 것 같긴 한데 내 훈련해야 <laughs> 하셔야 되니까 방해하면 됩니다.
아, 갑자기 나 방해가 되면 안 되지.
좋은 거 아닙니다.
예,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좋은 거 아닙니다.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예, 절대 이제
그건 그렇고 제가 이제 시바타 선생님을 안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윤상이를 통해서 한번 인사를 드리고 4년 만에 방문을 하셨기 때문에 그 소감을 한번 이제 나중에 윤상이를 한번 따로 가겠습니다.
예.
시바타 선생님께 양해를 구해서 인터뷰를 잠시 할 거고요. 아무래도 여기 <laughs> 4년 만에 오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시바타 선생님한테 인사를 드린 것 같습니다.
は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4년 만에 오셨기 때문에 좀 짧게 한번 인터뷰 한번 할 거고, 또 윤상이가 또 능력자다 보니까 저 아마 통역을 해줄 겁니다. 일단 먼저 경남 팬이 어떻게 되셨는지,
경남のファンになったきっかけとは何ですか？ありますか？
国本です。
国本선수。
그리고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방문을 못 하셨는데 그동안 어떻게 경남 팬이랑 또 소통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응원을 하셨는지,
コロナ新型ウイルスで韓国行くことが全然できました。連絡とかやり取りはどうやって？
ほとんどインスタグラムですね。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 4년 만에 온 소감이 어떠신지.
一番大事な質問なんですけど、4年ぶり창원に来て一言お願いします。
幸せです。
행복합니다. <laughs>
So 심플하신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번 시즌 제일 기대되는 선수?
難しいな、みんなすごいいいですからね。
아, 어려운데
ウォンギジョンとウジュソン。
올해 제일 기대가 되고 좋은 선수는 원기종 선수, 그다음에 캡틴 우주성, 이렇게 두 선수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いえ、あ、どうも、はい、ど
お疲れ様でした。
네.
うもどうも。
승진아, 아까 오셨던데? 봤나?
안 봤어요. 이거 편집.
콜리더가 오늘 빠집니다. 지금 폴란드로 유학을 갔기 때문에 콜리더가 없어서 변화가 있을 것 같고, 저는 오늘도 아케 라인업에서 빠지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강민서 선수가 이제 새로 영입이 됐기 때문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마 이번에 저희 공격력이 더 강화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요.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오지만은 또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남의 가장 아까 봤는데 둘이 튀겨 지리던데 뭐 어떻습니까?
비 오지 마.
뭐 타고난 재능입니까?
아니요, 그냥 하는 겁니다.
여자 최초의 플래티넘을 한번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경남FC 화이팅! 경남FC 화이팅!
경남FC 화이팅!
경남FC 화이팅! 경남FC 화이팅! 아, 뭘 봐야 되는데.
경남FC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경남 몇 대 몇으로 이겨요?
3대1.
3대1?
네.
그러면 골은 누가 넣을 것 같아요?
글레이손 한 골, 카스트로 두 골.
어?
경남FC 화이팅!
<laughs> 네가 이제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호응도 유도하고 잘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아주 고생이 많고 니랑 내랑은 지금 악기를 휴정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분위기를 좀 잘 해야 된다.
네.
경기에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네네.
뭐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오늘 방학 맞아가지고 창원 한번 내려왔습니다. 네. <laughs> 원래 창원 사람.
이때까지 서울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온 김에 열심히 한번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형님 화이팅! 갑시다 갑시다! 가자! 좋다 말았습니다. <laughs> 아, 오늘 좀 빡세네요, 전남. 방금도 골 먹힐 뻔했어요. 골대를 맞아서 아마 저희에게 좋은 징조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경남FC, 경남FC.
지금 찬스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보다 결정이 안 되고 있어서 뭐 경기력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서 아마 한 골만 따잡으면 금방 뭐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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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K.
주심한테 화난 만큼 한번 소리 들어주십시오. 가겠습니다. 위대한 승리는 경남!
자, 누나, 우리가 지금 지고 있잖아. 어때?
네. 괜찮아요. 후반전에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2대 0이지만은 그래도 한번 열심히 응원해서 이기도록 해보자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일단은 지금 불의 일격으로 2대 0으로 지고 있고 아직 뭐 후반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잘해서 3대 2로 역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혹시나 저희가 지게 되면 이제 격차는 벌리지 못해갖고 원래 이럴 때 기회가 될 때 격차를 벌려야 되는데 다시 혼돈의 길로 갈 것 같습니다. 다들 하남이 너무 잘하는데요.
남아 왜 한동안 골을 못 넣다가 왜 하필이면 우리한테 이렇게 잘하냐. 그래도 우리가 후반전에는 강하기 때문에 뒤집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승격을 향하여 직진!
지금 전반은 지고 있지만 후반에 역전하리라 믿습니다. 경남 화이팅!
공기표 나와! 공기표!
저 원래 두 골 먹혀도 세 골 넣고 이기는 경남이라고 했어요.
그 빨리
차 바뀌면 잘라주세요.
저희 첫 번째 교체는 새로 들어온 박민서 선수고요. 박민서 선수한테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박민서 선수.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제발 역전 한번 갑시다, 역전. 화이팅! 지금 분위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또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아, 개빡치네, 씨.
오늘 심판 한번 경기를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발 받은 기라고, 발! 발 받은 거라고, 아낀 베프!
와, 이것도 왜 골 판독인지 모르겠는데, 아, 오늘 진짜 심판에 대해서 별로 말하고 싶지 않지만은 진짜 최악입니다, 최악. 슛 차서 골 넣쳤잖아. 이거 사고다, 사고. 아, 저런 것도 기회 못 살리고 저희 오늘 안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이적생 레오 선수가 나올 것 같아요.
레오 선수!
삼류심판 나가!
삼류심판 나가! 삼류심판 나가! 삼류심판 나가! 삼류심판 나가! 정신 차려 심판! 정신 차려 심판! 적당히 해라 진짜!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진짜 적당히 해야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삼류 심판한테 졌습니다. 예, 인정합니다. 당신이 이겼습니다. 삼류 심판.
오늘 심판한테 졌습니다. 심판이 이겼습니다. 최고 최고. 이야, 대단하다. 레오 괜찮아. 이지 왜 물 마시라?
물 마시라, 물 마시라, 물 마시라.
물 마시라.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 이건 반칙 안 주나?
오늘 경기는 삼류 수준 떨어지는 주심이 다 망쳤습니다.
삼류 심판 꺼져!
삼류 심판 나가! 삼류 심판 나가! 삼류 심판 꺼져!
물 가져가! 물 가져가, 물!
선수들 어깨 펼 수 있게끔 저희도 한번 크게 목소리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마민호 선수 조맹이네.
야, 심판 나가!
그따위로 심판 볼 거면, 그따위로 심판 볼 거면.
그러니까 이거 처음 사러 왔나?
와, 뭔데? 와, 잘가!
자자자, 걸게 걸게 합시다.
그래, 경기는 경기고. 여러분 오늘 전남전은 2대0으로 졌고요. 뭐 저희 선수가 결코 실력으로 졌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전남 선수들도 뭐 잘했지만은 뭐 심판의 판정에 의해서 많이 좌지우지된 것 같고, 뭐 저희가 오늘 이겨서 격차를 벌렸으면 좋았겠지만은 아쉽게도 저희가 지는 바람에 순위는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승점이랑 많이 아쉽고, 하지만 이것도 뭐 축구의 일부이기 때문에 다음 김천전 있을 6전 경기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고 우리 선수들 기회 안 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비 오는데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김천전에 있을 경기 또 한번 재밌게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아무래도 4차 산업화 시대 아니겠습니까? 모든 직업들이 지금 AI에 대체되고 있는 그런 아쉬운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빨리 없어졌으면 하는 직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 개인적 의견이지만 경기 자체가 놀아났다는 게 참 많이 서운하네요. 답답하고. 어쨌든 뭐 우리가 갈 길은 아직 멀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포기하면 안 됩니다. 다 같이 한번 갑시다. 끝!